안녕하세요. 한빛TV 한빛입니다. 네, 오늘은 정동원님 8월 스케줄입니다. 8월 10일 날 스케줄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네, 행사인데요. 2024 울산 서머 페스티벌에 나오시네요. 요거 울산 종합운동장 보조 경기장, 네, 울산 종합운동장 보조 경기장에서 8월 12일 날 오후 7시 반에 정동원님 나오십니다. JD1으로 나오시는데요. 네, 요거 뮤직 페스티벌인데요. 요거 나오신다고 하니까 꼭 참여하실 수 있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요거 울산 서머 페스티벌 인스타 가셔서 팔로우 하시면은 꼭 팔로우 안 하셔도 되는데 팔로우 하시면은 팔로우 안 하셔도 요거에 대한 정보들 볼 수 있으니까요. 다른 가수분들도 많이 오시고요. 요거 8월 12일 날 오후 7시 반 종합운동장 보조경기장에 정동원님 나오십니다. 여기까지 한빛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